수원시 파장동의 한 술집, 출입문은 굳게 닫혔습니다. 사건이 난 시각은 오늘 새벽 한 시쯤 서른아홉 살 강모 씨가 갑자기 술집에 들어와 문을 잠그고 여주인을 흉기로 위협해 성폭행을 하려 했습니다. 마침 술집을 찾은 남성이 닫힌 문을 두드리자 강 씨는 문을 열고 달아나면서 이 남성을 흉기로 찔렀습니다. 지나가던 택시기사가 이를 목격하고 강 씨를 붙잡으려 했으나 역부족이었습니다. 강 씨는 인근 주택가로 달아났고 문이 열려있는 한 집안으로 숨어들었습니다. 집주인 예순다섯 살 고모 씨가 강 씨를 발견했고 강 씨는 고 씨의 가슴 등을 수차례 찔러 숨지게 했습니다.
그러고 있는데 그러고 들어와서 씻고 앉아 있는데 막 시끄럽더라고요. 그래서 난 동네 애들이 지지고 볶고 싸우는 줄 알았어. 그래서 그래도 한참 떠들더라고. 그래서.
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집을 나와 달아나던 강 씨를 붙잡았지만 고 씨의 부인과 아들도 이미 강 씨에게 당한 뒤였습니다.
딸이 내려서 한 십 미터 쫓아가서 검거를 했습니다. 예, 허리춤에 차고 있었습니다. 허리춤에요. 범인은 아마 다급한 심정에 순 자신을 못 본 것 같습니다.
강 씨는 성 관련 범죄로 칠 년 동안 수감됐다 지난달 출소했습니다. 술집을 찾기 한 시간 전 인근 편의점에서 미리 흉기를 구입한 것으로 확인돼 사전에 범행을 계획한 것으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. 경찰은 정확한 범행 동기와 다른 범행이 더 있는지 조사하기 위해 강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입니다. 경기방송 박상욱입니다.